안녕하세요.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버섯도리의 시험. 아, 오늘 첫째 날이에요. 첫째 날이 국어사회.
어.
국어는 걱정이 없어요. 일단 중학교 국어에서는 잘하는 것 같아요. 고등학교 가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걱정인 게 사회. 어젯밤에 버섯도리한테 물어봤었는데 사회가 좀 자신 없다고 하더라고요, 이번 시험에.
응.
그래서 사회가 어떻게 될지 궁금하긴 해요. 자, 과연 첫째 날 버섯도리의 시험은 어떻게 됐을지 기다려 보겠습니다. 지금 집에 올 시간이 다 돼가요. 오늘은 첫날부터 카메라 들이댈게요, 그냥.
<laughs>
이제 버섯도리도 익숙해, 이거.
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laughs>
나 여기 앉아 있을게.
자, 저희는 여기 있을게요. 책상 뒤에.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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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다녀와. 응당.
원이야, 원이야, 오빠 아직 안 왔어?
어? 어, 안 왔어.
우리 여기서 숨어있자.
어? 아니, 나 가방 좀.
알았어, 빨리 와. 빨리, 빨리, 저기.
뭐해?
어? 그냥 오빠 들어올 때 반응이 궁금해서. 오늘 시험 중요해. 우리 집안의 평균 점수가 정해지잖아.
아니.
다녀왔습니다.
조용히, 조용히.
뭐지?
<laughs> 자, <laughs> 자, 우리가 왜 여기 있는지 알지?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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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난 모르는데?
우리가 왜 여기 있는지 알지?
난 모르겠는데?
어?
모르겠는데? 그냥
원이한테 엄청 중요한 날이야. 이제 원이는 다음에 시험 쳐야 되잖아. 시험 직전 평균 점수가 정해지는 날이라서. 자, 국어.
국어가 첫 자리가 일이야.
어. 잠깐만. 버섯도리가 십, 십 점 맞을 리는 없잖아. 오, 오,
백 점.
아, 왜 때려?
왜 때려, 원이야?
그리고
어.
아, 평균 올렸잖아. 국어 제일 못하네.
잠깐만, 국어가 그럼 지금까지 평균이 한 구십오 점 되지 않나?
아니, 나 국어 진짜
저번에 국어 한번 망쳤었지. 딱 한 번. 아, 아, 그게 최저 점수였어?
아니 구십육 점 오.
아, 팔십 몇 점 한 번 있지 않았나?
아니 그건 아니야. 어. 아 있었어.
그러니까 원이 한 구십오 점 국어 평균.
아니, 구십.
아, 알았어. 그리고 사회는 자신 없다고 했잖아.
나 사회 진짜 망했어. 나 사회.
진짜?
첫 자리가 그래도 제일 높아. 구.
<laughs> 자, 오?
구십육.
하나 틀렸어?
어 하나 틀렸어.
아, 아빠, 오빠 나랑 좀 얘기가 필요할 것 같아.
어.
아 왜?
어, 원이야.
아니 아니 무슨 소리?
어.
아!
오, 버섯도리 이번에 버섯도리 이번 시험 잘 치면 이번에 발로란트 새로운 스킨 있지?
아 그만 좀 때려. 아 오케이 오케이.
이름 뭐지?
어, 어. 어 까먹었어.
어, 아무튼 그 좀 비싸더라 이번에.
어, 어.
그거 하나 사줄게. 오케이. 자, 이제 둘째 날 시험 뭐지?
둘째 날 시험?
어, 영어 과학.
영어가
뭐 영어는 지난번 정도만 해도 충분히 만족할 것 같아.
그게 충분히 만족이.
아, 저번, 아, 하나 틀렸었지?
구십육 점 오인데.
아, 아, 구십 점 때문에 만족해.
어 삼 점 오 점 하나. 오케이.
어, 그리고 과학은 백 점 맞아야지.
과학?
너 물리 쉽다며? 이번 물리 쉽다며?
뭐 할만해.
어, 그래. 기대할게. 자, 빨리 공부하세요. 발가락 만지지 말고.
어, 양말 좀.
빨리 나가, 원이야.
양말 좀.
원이야, 화이팅.
나?
구십, 팔십, 칠십, 칠십.
어, 화이팅.
뭐냐, 네 개 합쳐서 칠십 아니야.
어, 아니 왜? 아, 네 개 합쳐서 팔십.
이야, 버섯도리 국어 백 점?
응, 응.
사회 한 개 틀렸지? 이야, 깜짝 놀랐어요.
<laughs> 나도.
아, 나 사회를, 어, 사회가 자신 없다고 했는데, 어, 생각보다 높은 점수가 나와서 깜짝 놀랐어요.
응, 응,
오늘 뭐지? 오늘이 영어랑 과학.
응, 응.
버섯도리 과학은 잘하잖아. 어, 영어는 좀, 어, 근데 지난번에 영어 점수가 잘 나왔잖아, 영어가.
영어, 어, 응, 어, 응,
그래서 이번에도 구십 점대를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응, 응, 나도.
그래 생각해 나는. 버섯도리 올 시간이 다 돼가거든요. 자, 둘째 날 결과는 어떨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응.
아, 문 열어봐. 문 소리 들리면 이쪽으로 불러야지.
아, 그래.
버섯돌이, 어, 이리 와, 이리 와.
다녀왔습니다.
원희방으로 와.
또? 잠깐 이거 카메라 뭐야?
어?
카메라 뭐야?
알잖아, 익숙하잖아 이제.
아, 들고 와?
그냥 와도 돼.
아, 알겠어.
우리가 뭐가 궁금해서 여기 있을까?
난 잘 모르는데.
뭘 몰라. 오늘 둘째 날 영어 망했어?
어? 뭐가? 내 시험 진짜 망했는데.
<laughs>
구십일 점 오.
어? 나쁘진 않네. 원래 영어는 단기간에 올라가기 어렵잖아.
나쁘지 않아. 어, 응.
안 그래? 음, 잘했네.
과학도 아니 과학이 진짜 망했어.
과학은 당연히 만점 아니면 한 개 틀려야 되는 거 아니야?
과학이 진짜 망했어. 구십 점 오.
야!
왜 그래?
잠깐 뭐라 하면 안 되지. 어.
왜? 왜 그래? 망한 거 맞잖아.
아, 구십 점 오. 그래, 망했지.
완전 망했어. 완전 망했어.
응,
그냥 쓰레기 점수야, 쓰레기.
아니, 그런 말 하면 안 돼. 그거는 좀 아니야.
어, 어, 사람 점수가 아니야.
잠깐. 어, 원이 왔어?
뭐가 사람 점수가 아니야?
나 진짜 망했어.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원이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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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여, 오늘 영어랑 과학 평균 정해지는 날. 자, 영어 몇 점이었지?
아, 좀 낮추자. 나 그거 좀 못해.
나 진짜 완전 말아먹었거든.
나 못해.
구십일 점 오.
영어. <laughs> 아, 원이가 망했다. 아, 원이가 망한 점수였어.
망했다.
그리고
<laughs> 과학은 좀 못 쳤어, 이번에. 다행이야, 원이야.
응,
구십 점 오.
<laughs> 자.
팔 점대, 칠 점대 맞아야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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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국어 평, 아니, 자, 자, 이제 평균을 정할게.
아, 그만 좀 때려.
국어 구십오.
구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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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십,
잠깐만.
나 계속 얘기해, 계속.
구십, 구십.
아, 알았어, 알았어. 구십. 국어 구십.
응,
그가 구십?
해주자, 해주자.
어.
영어 구십.
아니, 중간에 하나 빠졌잖아. 그거 말고 사회.
아, 사회 역사는 좀 외전 같은 느낌이야.
어.
응,
살짝 외전 같은 느낌이라서 그거는 구십 점 이상만 맞으면 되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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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 점 이상.
안 돼. 그 정도는 해야 돼.
팔십 점 이상.
안 돼, 안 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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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아, 오케이, 오케이. 다음 거.
어. 아, 그냥 이런 거 안 해도 될 것 같아.
어.
그냥 다 평균 구십 이상. 아무튼 어, 오늘 영어 생각보다 만족해요, 저는. 아, 내가 만족할 게 아니지만.
응.
응.
만족하니?
아니.
아, 만족하지.
나도 만족하지 않아!
뱃, 뱃, 뱃.
자, 내일 시험, 내일 시험 뭐였지?
내일 시험 역사 수학.
역사, 수학. 수학은 잘 쳐야지.
어.
수학은 기본 구십 점 이상 아닌가?
언제 그렇게 된 거야?
그 정도는 쳐줘야지.
언제? 누구 마음대로 기본이 구십 점이야.
<laughs> 아니야, 괜찮아. 시험 못 쳐도 괜찮아.
오케이, 칠십.
어?
칠십도 잘 친 거야.
아빠가 시험 못 보잖아?
어, 어.
그러면은 이래 쳐다봐.
<laughs>
어! 또 벌레같이 쳐다본다 아빠. 아빠 또 벌레같이 쳐다.
아니야, 사랑스럽게 쳐다보는 거였어.
어, 아빠 정신이야. 어디가?
아무튼 내일 시험 기대하겠습니다.
응.
오케이.
내일 잘해라.
어, 화이팅! 화이팅!
못해라!
<laughs> 뭐야?
망쳐라!
아 그만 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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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공부하고 있네. 이리 와봐. 오빠 공부하는지 보자. 괜찮아, 괜찮아. 오빠 내일 마지막 시험이잖아. 이놈 또 누워있다 백 퍼센트. 가보. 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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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봐. 누워가지고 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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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이고, 너, 너 내일 마지막 시험 아니니?
맞아.
이불 덮고 있어.
뭐지?
이불 꼼꼼 싸매고 있잖아.
또 뜨랄라레오 입고 있니?
이거 잠옷이야.
아니, 그걸 떠나서 아니 아니 너 왜 누워서 공부하니?
이거 잠옷이야. 누워서 공부하면 안 돼?
아니, 좀 앉아서 공부하자.
누워서 한다고 뭐가 달라져? 얘기해봐. 아빠 누워서 공부. 아니.
다르지. 편하잖아.
가자 원이야, 우리 과자 먹자.
그래, 가자.
과자 가져가지 마.
과자니까 가져가는 거야.
음, 어, 어, 재밌었는데?
가져가는 거야. 그치?
어, 어 재밌었다.
재미 하나도 없었는데.
같이.
구독 여러분 재밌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어, 원이야, 그러니까 같이 먹자. 재밌었으니까.
싫은데?
뭐지? 원이야, 같이 먹자. 치사하게 혼자 먹고 있는 거 아니지?
없어.
<laughs> 이 나쁜 놈. 가자, 같이 먹자고.
과자니까 가져갔으니까 내 거야.
에휴, 전 눈 봐라. 저거 저거 저거. 자, 드디어 버섯도리의 삼 학년 일 학기 기말고사 마지막 날입니다. 어제 영어 두 개 틀리고 과학 두 개 틀리고 버섯도리도 나름 만족스럽지 않은가 봐요. 뭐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봐요. 아직은 중학교 시험이고 크게 문제 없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버섯도리는 시험 점수보다 빨리 시험이 끝나기를 바라고 있어요. 이유는 그거일 것 같아요. 시험 기간에 게임을 못한다. 과연 오늘은 점수가 어떻게 나올지 궁금합니다. 버섯도리는 항상 시험이 끝나면 친구들을 데리고 와요. 그리고 다락방으로 가요. 다락방에 컴퓨터가 네 대 있으니까 놀기 좋죠. 제가 봐도 놀기 좋은 것 같아요. 기다려 볼게요. 올 때가 다 돼가는 것 같아요. 지금 지도를 보니까 편의점에 들려서 과자를 사오는 것 같아요. 열심히 오고 있네요. 어, 어, 다 와간다. 카메라. 오케이, 됐다. 와, 녹화하고 있습니다. 자, 궁금하다. 아차. 자, 항상 그랬듯이 일하는 척 할게요. 지금 다 왔거든요.
안녕하세요. 어. 언니?
네.
어, 오늘도 어김없이 친구를 데리고 왔구나.
네.
<laughs> 뭐지? 어, 안녕. 너희들 얼굴 나와도 돼?
네.
얼굴 나와도 돼?
네.
나 A.
어, 안녕. 어?
나 A.
A가 아니라 수학 몇 점?
A. 평균도 구십이야.
아니, 그래서 점수가 몇 점이냐고.
아무튼 A야.
아니, 빨리 얘기해. 어?
시간이 부족했어.
장난 아니야? 야, 좀 심한 거 아니니?
푼 거는 다 맞았다니까. 시간이 없었어.
역사는?
팔십칠.
장난 아니?
시간이 부족했어.
어, 너는 오늘 게임하면 안 되겠다.
아니? 아니. 무슨 소리야.
어?
중딩도 나보다 못 봤어.
너는 안 되겠다. 좀 심한 거 아니니? 어? 국어 백 점이잖아. 아니, 좀 심하다고 생각 안 해?
아, 아니 심해. 심할 거 없어.
어우.
칠, 칠.
아니, 수학이 진짜 어려웠어?
아, 진짜 어렸어요.
근데 좀 많이.
너희들 일부러 커버 치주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아, 진짜예요, 진짜예요.
아니 아빠. 내가 우리 반에 진짜 엄청 잘하는 애 있다고 했지, 공부.
어.
걔도 세 개 틀렸어.
아, 그래? 너 몇 개 틀렸어?
어. 아, 얘는 노코멘트.
어, 다. 어, 아, 아.
얘는
너는?
좀 말할 수가 없어요.
아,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들 나보다 어.
아, 조용히 해, 너는.
어.
어. 그래. 시험 끝났는데 놀아.
감사합니다.
이제 좀 있으면 고등학생 되면 못 놀잖아.
못 놀자.
그래, 놀아라.
네.
어. 왔어? 원이야, 좀 다행이다, 너한테는.
왜?
아빠는 좀 실망이지만.
왜?
망쳤어.
왜? 그쵸?
네 개 틀렸대.
그게 왜 망친 거야?
어?
그게 왜 망?
그게 망친 거지.
아, 나 열 개 틀리올라 했는데.
아, 근데 오늘 진짜 어려웠대.
몇 점인데?
몰라, 팔십 점이고 모르겠어. 아무튼.
잘 나온 거지, 그 정도면.
아무튼 시험이 어렵긴 어려웠나 봐.
나 나중에 칠십 점대 맞을 거야.
아무튼 어, 다음 이 학기 중간고사는 좀 쪼아야겠다. 점수가 좀 떨어져서.
아니, 이 학기 중간고사는 나도 본단 말이야.
<laughs> 아무튼 버섯도리 점수가 좀 떨어져서 다음 시험 때는 좀 쪼아야 될 것 같아.
아니야, 나도 이 학기 때 본다고. 아, 자유가 끝났어.
아무튼 그렇대. 오빠는 친구들하고 놀고 있어.
그런 거 같아. 신발 봤어.
어, 그래, 치킨 시켜줬어. 나중에 우리 따로 먹자. 그래, 쉬어, 놀아.
아니야, 너 숙제해야 돼.
어, 빨리 숙제해. 어, 중간고사가 기다리고 있어.
그러면서 폰 봐야지.
<laughs> 이 학년, 아니 이 학기 중간고사.
아, 아, 안 볼 거야.
<laughs> 오징어냐?
아빠?
어? 야, 이놈 시험 끝났다고 게임하고 있겠지?
아닌데?
거짓말하지 마. 너 지금까지 뭐 하고 있었어?
지금까지 게임하고 있었지.
그봐.
방금.
아무튼 이번 시험도 고생 많았다.
음.
음.
원이야.
응?
아, 맞다.
화이팅. 왜 왜?
아빠.
왜?
그리고 수학 채점 잘못했어. 내가 같이 팔십오 점이야.
그럼 몇 개 틀린 건데?
세 개.
아, 세 개 틀렸어? 뭐 어려운데 그래도 잘했네.
세, 세 개밖에 안 틀렸네. 십오 점이나 깎여.
배점이 높았어 이번 시험 다.
음.
망했다. 한 다섯 개 틀린 것 같아.
왜? 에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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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이.
왜 해? 왜 해? 왜 해?
자, 버둥이 여러분들은 시험을 잘 쳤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즐거웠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원이 목소리에 왜 이래 힘이 없지?
나 이제 자야겠다.
아, 평균
이거, 이거는 치우지 않고 그냥
어?
팔십 점 맞아올게.
자야지.
구십, 구십, 구십.
칠십오, 칠십구, 칠십구.
원이야, 네 개 합쳐서 아니야.